예, 시청자가 안 들어오겠죠. 늦게까지. 일단 대기하겠습니다. 어, 인원 없어도 사십 분에 출발하자고. 일단은 내 서버 들어왔다고? 아, 폰을 샀어? 야, 너 근데 패드 있는데 뭐하러 폰으로 하냐? 당근이는 서버 왔어? 당근이, 아, 그래갖고 물어봤구나, 나한테. 서버 들어가는 거 영상 만들어주면 안 되냐고. 야, 근데 망 서버라서, 어, 지금 굳이 내가, 어? 이런, 이런 또 누구냐, 이거. 따로 건드리지를 않아서. 아, 이나님 어서 오시고, long time no see네요. 오랜만에 오셨네. 음, 그래서 안 건드리려고 하거든. 근데 지금 내가 서버를 뭐 관리를 못할 것 같아서 따로 만들 수가 없어서, 만들면 참 좋을 텐데 지금 만들 시간이 없다. 손댈 시간이 없다 지금. 음, 또 지금 방송 개 끊기지. 방송 엄청 끊기는 것 같은데 또. 아, 오늘 또 시작부터 시작부터 문제 좀 있는데, 어, 야생으로 일부러 해놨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잠깐만요. 씨피유가 이렇게 과부하 걸릴 게 아닌데.
지금 멀쩡할 거고. 사십 분에 출발할게요. 마스터 찍었다고. 어, 대단하구만. 고생했네, 고생했어. 어, 안 되겠다.